이제는 밥을 먹어도
밥 먹으면 식후땡,
눈물 없이는 삼키지 못해.
길빵하면 벌금 내지.
억지로 먹고 먹어도 속이 늘 허전해.
내 뱃속에서 거지들이 먹방을 찍나봐.
노래를 들어도
음악만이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.
울대지도 못해.
겁나 카리스마 있어. 이러니까 여자들이 뻑가지.
영화를 봐도
신촌역의 비디오방
내가 뭘 본 건지 기억 못해.
아저씨 제일 긴 걸로 틀어주세요.
밥도 잘 먹지 못해.
양악수술.
네가 생각날까봐.
붓기 뺄 땐 늙은 호박즙.
네 생각에 취할까봐. 하루를 먹고 살아.
나 소화 다 됐어요.
하지 못해.
타요버스.
누가 날 욕할까봐.
유형카드 찍을까봐.
우는 날 놀려댈까봐. 아무것도 못해. 너 없이 나 혼자
나 혼자 밥을 먹고
살지 못해.
신용재 지금도 엄마랑 산대.
그 나이 아직도?
진짜야. 아직도 엄마가 사다 준 옷만 입으면 돼.
아 그래?
더 심한 건 김원주는 소변 볼 때 바지를 발목까지 아니다.
취하고 싶다. 이모 소주 한 병이요.
눈물 없이는 마시지 못해.
아니 빨간 거 말고 이슬 떡국이요.
병을 비워도 너만
근데 이거보다 더 약한 건 없죠?
생각해.
예? 그럴 거면 밖에 풀떼기 냈지 이슬이나 처먹으라고요?
살아서 뭐해.
해질녘 역발상.
넌 내 곁에 없는데.
없는데.
혼자 뭘 어째.
바로 이 말 아닙니까?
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난데.
제게 도청장치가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가 이거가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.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
네가 떠난 후로 오늘도 눈물로 하루를 먹고 살아. 웃으도
한 번 더 한 번 더 말했지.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. 다시 너 혼자 아냐. 너의 곁에 내가 있잖아. 캔디. 감성이 젖은 가을밤 잠들었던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떨림 있는 목소리의 주인공 찹쌀떡 아저씨. 장난입니다. 최고의 호흡을 자랑하는 환상의 듀오 현정화 윤학교. 장난은 여기까지입니다. 새 출발 새로운 첫걸음을 축하드리면서 멋지게 소개하겠습니다. 내 새끼 수연이 돌잔치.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.
너밖에 몰라.
나는 너의 친구야.
나는 너의 이걸로 픽스시켜.